안녕하십니까. 전주에 계신 고객님. 고객님, 이렇게 저랑 통화하시고 영상 보시면서 선택하신 빅맨 320 모델입니다. 이 ATV가 배송이 갈 거고요. 오렌지 색상입니다. 이 ATV가 배송이 가는지 어떻게 아시냐면은요, 뒤쪽에 받아보셨을 때 여기 이렇게 차대 번호가 다 있습니다. 요거 멈춰놓고 한번 보시고요. 바산의 빅맨 320 ATV rear bag 장착, 열선 그립 장착, 그 다음에 전원분리재 장착해서 저희가 전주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영상으로나마 감사 인사 전합니다. 예. 감사드립니다. 예. 꼼꼼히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